그렇게 누워서 꼬리 흔드는 거야? 응? 잘 잤어? 이게 다 오순이 털이지? 어이구 이뻐, 어이구 이뻐, 어이구 이뻐라. <laughs> 자꾸 자꾸 길어지기만 해. 응? 살은 안 찌고 길어지기만 해. 응? 세븐 잘 잤어? 응? 뼈가 없는 것 같아. 응? 예쁘니, 세븐 예쁘니. 아이고 이뻐라. 응? 잘 잤어요. 잘 잤어요. 영혼이 없어요. 영혼이 나갔어요. 응? 응? 영혼이 나갔어요. 일로 오지? 엄마한테? 일로 오지? 밖에서 이렇게 속 시끄럽지? <laughs> 이쁜가, 이쁜가. 응.
더 잘 거야? 응? 더 잘 거야? 엄마 오늘 치과 가려고 조금 일찍 일어난 건데 다 아직 졸리구나. 좀 더 자고 있어 그럼. 엄마 올라가 청소하고 올게. 엄마 올라가 청소하고 올게. 가지마. 엄마 가지마. <laughs> 더 있었으면 좋겠어. 눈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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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곱. 위에서 난리 났어. 빨리 오라고. 안 돼, 안 돼. 가지마, 가지마. 어떻게 이렇게 옷만 살살 살살 물어? 응? 얼른 갔다 올게. 청소하고 올게.